땡땡 치면 웃을 거아니뭘 튼튼 나요 Hey, I've been dreaming about you. Every night I see your clearest day. It's just something about the way wow. you make me feel, cause I can't been thinking about you, and all the words that I'm gonna say, the next time that I see your pretty face, cause I can concentrate, anytime you're beside me. 네요 네. 근래 참... 잠 못잤어요 가만 <laughs> 해서 올테니까 네. 아, 너무 강조하시는거 아니었던거요 <laughs> <laughs> 잠을 너무 못 자가지고 잠, 잠을 자면 상태가 이거보다 훨씬 낫니까? 아유 아, 그래요아렇지 않죠 마스때문 <laughs> 그래서 지금 병황이 없어서 네. 잘 모르겠다 네 진짜 병황이 없어요 일단 니까 여러분 정신 차리고 떡국 한그릇 먹고 네 떡국 한그요네 네. 알겠습니다 목사님도 한마디 하시죠. 오늘 본 소감이 어떤지. 작년에 본 해하고 올해 본 해가 틀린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너무 <laughs> 같 아니야. 같다? 올해 해가 더 밝게 빛나는 아, 것 같아요. 진짜요? 같아. 날씨 탓인가? 글쎄 날씨 탓인 지 몰라도 작년보다 이 신춘년 해가, 신축년 해가 오, 훨씬 더 밝아서 요그래경기 어, 년보다는 좋지 않을까. 오, 어, 전체적으로. 예, 예. 아마 그저 우리 유튜브 응. 시청자분들이 많이 응원을 해주셨고 해가 더 밝은 것 같아. <laughs> 네. 그래서 아무튼 너무 밝은 저 일광을 봐서 기분이 좋네요자 <laughs> 시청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네. <laughs> 아직 잠이 덜셨어요 <잘> <laughs> 이제 깬것 같아. 아, 이제 네. 덕담을 해주시죠 어떤 별지턱가 아직 말려서. 위에 해가 보이네. 네. 이제 떴으니까. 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년이랑편해가고습0년에여러분들이 좋습니다. 농장이 좋습니다. 농장이 좋습이 좋습니다. 이 좋습니다. 농장이 좋습니다. 농장이 어습이좋이니다 농장이 좋 사람은 잘 따네, 도망도 안 가고. 어, 친구야, 재규 참 이쁘다. 간식 준대, 간식, 간식. 짜. 안녕. 아, 어, 얘 진짜 귀엽다. 응, 낯선 거야? 아유. 고양이들은 생선을 좋아하지. 고기는 안 좋아나? 하 그래서 고기 먹을 일이 없어서 그런 건가? 이 아, <laughs> 아, 먹을 것같은데 네? 어, 사람 네. 엄청 딴다, 쟤는. 어. 우와. 어디서 봐라. 밥상이야. <laughs> 새해부터 진수성찬이네. 아우, 귀여워. 왜? 네 친구 불러올 거야? 혼자 먹기 너무 많아? 애, 노랑이 어디 갔어? 응? 만져도 가만히 있네? 네, 그래, 그래. 어머나. 깜빡깜빡 어, 물어 그래, 그래. 아, 좋아서 그런거야 응, 애교가 아유 또 간식 줬다고 그냥 바로 그냥 냥냥냥을 하네 어머어머 아, 어머머 어머, 쟤좀봐 애교가 많구나 니가 아이고 Young, and we didn't wanna be exposed. Even though it was cold, we were never wearing proper clothes. Always trying to be cool, trying to be those bad guys smoking cigarettes behind the school. Always trying to be cool.